확률 밀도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따른 만족시킨다. F12, F20보다 지금 크네요. F22는 F4보다 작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뭐 그려볼까요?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4가 되고 모르니까 막 하는 거예요, 그냥.
네.
예, 몰라요, 지금.
10은요? 다 한 줄에 한 여기에 있는 거죠. 10, 20, 20.
근데 이게 지금 어디가 기준으로 잘리는지 몰라서 내가 지금 조심조심 하는 거예요.
몰라요. 평균 M?
네, M이니까 몰라요, 지금. 그러니까 4는 왠지 왼쪽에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내가 이렇게 적어본 거고, 그쵸?
어, 네.
그리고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은 여기가 10이라고 해야지 말이 돼요. 만약에 10이 여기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20보다 큰 거 맞네요. 쏘리, 다시 망했네.
어우.
아이고, 다 지워졌다. 네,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을 때 그럼 4고 여기가 m이라고 다시 할게요. m이라고 하고 모르겠으니까 가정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가정을 그냥 해야 되니까
10이 20보다 크다고요?
예.
10이 어떻게 20보다 커요?
그러니까 10은
아, 오케이. 네.
왼쪽에 있어야겠죠.
왜요? 그럼 더 커요?
네, 그러니까 일단 경우를 천천히 생각해 보면 네, 10을 여기 있다고 해볼게요.
크기로 하는 건가?
그러니까 지금 잘 안 잡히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네.
10을 여기 있다고 하고 대신에 그러면은 10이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치면은 20은 걔는 어디냐면은 지금 여기 뒤쪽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괜찮나요?
네, 그쵸. 아,
네, 괜찮죠? 가정을 하는 거예요. 뭔지 모르니까.
그럼 더 작겠네.
네, 그렇죠? 얘보다는 지금 작아야 되니까 함수값이. 그럼 여기가 지금 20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20. 이만큼 20인 거죠, 그럼?
그렇죠.
이만큼 20.
그냥 값이에요. 어떤 함수값. 어떤 함수값이에요.
근데 그럼 10보다 작다는 건, 아, 10보다 작은 게 무슨 소리예요?
네. 아, 그러니까 평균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10이 여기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 있어도 상관없거든요, 지금.
음,
네, 그러니까 경우를 지금 어떻게 하는 거죠? 나누는 거죠. 뭔지 모르니까 일단 나눠서 생각해보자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여기가 20이 됐죠? 여기가 20이 됐는데 그러면은 F4보다는 F22가 더 크거든요. 그럼 다시 생각해보면은 얘가 여기서 이렇게 돼요.
음,
그러면은 여기 사이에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지금
22.
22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10하고 22. 네. 아, 이렇게 생겼을 때 지금 평균을 잡아낼 수가 있을까요?
22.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알겠어요. 나도 부담돼요. 잠깐만요. <laughs> 알겠어요. 12시 1분인데. 나도 아침 8시부터 일어나서 힘들어요. <laughs> 자, 자, 자. 이것만 합시다, 그래도. 예. M 22, 22 되는 거고
0.1.
11, 12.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모순점은 지금 안 생기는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이렇게 지금 점을 찍었다고 해서 모순점은 안 생기니까 여기서 여기 사이가 지금 몇 칸이 되는 거죠.
음.
이게 두 칸 차이가 되거든요.
네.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두 칸 차이니까 그러면은 22가 여기 있죠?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2? 아니다. 6?
6이죠. 그렇죠? 네, 6으로 올라갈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또 갈게요.
네.
그리고 여기가 또 두 칸 차이니까 뭐가 되죠?
8.
네, 여기가 8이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22하고 잠깐만요. 여기가 6이죠? 여기가 그러면은 22가 되는 거고. 맞죠? 이렇게 가정해보면은 그러면은 여기가 14가 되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거하고 이거의 딱 가운데 값이 뭐가 되죠?
네.
예, 괜찮죠. 이렇게. 오, 진짜 괜찮은데? <laughs> 14. 네, 그렇죠. 자화자찬이네요. 그렇죠. 이래서 애들이 싫어했어요. <laughs> 야, 난 됐어. 막 이러면서 <laughs> 갑자기 혼자 고민하다가 야, 이거 모르냐 바보야 하면서. <laughs> 자, 네, 여기가 14라고 하면은 여기가 몇 칸이죠?
4칸.
네, 4칸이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18.
네.
괜찮나요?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20이 되는 거 이상하지 않네요.
네.
그렇죠? 이상하지 않고 그리고 여기서 22 되는 거. 오, 그러면 14라고 하면은 되겠네요.
네.
괜찮죠? 저거 찾았네. 네. 좋아요. 그러면 14가 되는 거니까 얘를 빼면은 3이 되고 그 다음에 얘를 빼면 그 표준화 시키는 거예요.
뭘 빼요?
아, <laughs> 그죠?
아,
그리고 여기도 3이 되는 거겠죠? 5로 나누면 얘가
얘 3이 돼요, 걔는.
그 14를 빼면 4네요. 미안해요. 집에 가고 싶었나 봐요. <laughs> 3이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얘 나도 아 그죠?
5분의 3, 5분의 4.
그 0.6하고 0.8 예, 사이가 되는 거죠.
0.8.
그러면은 얘에서 얘 빼면 답이 되겠네요. 됐죠?
0.
예.
몇이에요? 0.62?
6, 2가 되겠네요. 예, 좋아요.
오케이.